나는 인간 빨래. 덩키가 뭘 보고 놀랐죠?
아,
안녕. 미안해, 난 다람쥐야.
도로시 게임즈.
우리 부족 들어가도 된다. 성공. 그리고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.
קדימה!
동굴 안으로 들어가니 헉! 오, 웬 징그러운 해골들과 함께. 오, 뭐죠 이게? 알 수 없는 부족의 기호들이 잔뜩 있습니다. 이걸 뭔가 똑같이 맞추는 건가? 그죠? 불을 켜야 돼요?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불 들어왔어, 불 들어왔어. 어, 어떻게 하는 걸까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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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불이 들어와? 아, 이거 아니야, 이건 아니야? 어, 그래. 뭔가 움직이니까 불이 다 들어와요. 어, 어, 맞나봐요. 어, 뭐지, 뭐지? 그냥 손 가는 대로 했을 뿐인데. 알고 보니 덩키는 이 부족에 숨겨진 혈통? 아닌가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모양이 뭔가 맞는 것끼리 맞춰야 될 것 같은데. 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붉은 조각을 맨 밑 오른쪽으로 옮겨볼까요? 어, 맞아요, 맞아요. 야, 이거 진짜 뭔가, 어, 특이해. 아니야. 어, 어, 여러분들 한 개만, 한 개만 더 하면 돼요.
כל הכבוד!
열렸다! 참깨. 세상에 땅콩을 찾기 위해서 제가 이런 일까지 해야 돼요. 우리의 덩키는 신비한 부족의 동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헉, 이게 뭐죠? 뭔가 맞춰야 되나 본데? 방향을? 크리스탈 떨어지는 방향을 맞추는 건가? 아, 이 크리스탈이 모든 서로 빛을 반사를 하면 그러면 아마 뭔가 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. 초록 크리스탈. 어? 아, 아, 저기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비싼 것 같은데? 제가 가져갈게요. 제가.
וואו!
아우. 괴물을 쫓아야 되는 건가? 그럼 먼저 크리스탈을 좀 움직여서 쫓아보죠.
어, 쉽사리 돌려지지가 않는구만. 어, 됐어, 됐어. 어, 어, 내가, 내가 어둠의 나쁜 놈을 물리쳤다. 이제 이 크리스탈은 내 것이야. 자, 가지세요. 문을 열어라, 참깨. 아, 이러고 이제 이 크리스탈을 빛을 팍 반사해가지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. 그러면 이쯤에서 반사하면 아살라말라콤. 어, 문을 열어주겠노라.
에이스케스!
우리 덩키는 똑똑해요. 그리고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.
카디마!
다람쥐의 집이 어디길래 대체 이런데. 아니, 아니 문제는 더 웃긴 게 다람쥐가 이 괴물을 지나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더 놀라워.
와우!
어우, 어우, 우리가 먹는 땅콩이 이렇게 귀합니다. 아, 어? 뭐죠? 애벌레?
와우!
버섯 하나에 한 칸인 것 같아요? 아, 그래요? 삼, 사, 삼, 삼, 사, 사. 여러분들 같은 게 중복이 돼. 삼, 사, 사, 삼, 사, 사. 삼, 사, 사, 이. 삼, 사, 사, 일. 삼, 사, 사, 사. 삼, 사, 사, 사. 미, 이런. 와, 이 진짜 골 때리네. 삼, 사, 사, 사. 아, 삼, 사, 사, 사는 아니에요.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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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니, <laughs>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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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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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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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야, 이게 무슨. 자, 땅콩과 상관없이 다람쥐를 만나면 다람쥐의 꼬리를, 날씨도 더우니까 털을 박박 밀어버려야겠어요.
어, 정, 정지가 안 돼.
삼. 아니야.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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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사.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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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일. 아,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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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. 됐습니다. 삼, 사, 사, 삼, 이. 좋았어요. 애벌레가 가는군요. 자, 그리고
이,
이 애벌레를 우리의 벌이 가져가야 될 텐데 뭔가 힘을 써줘야지만 애벌레가 올라갈 것 같군요.
우후! 좋았죠? 이렇게 하면 빠르게 갈 수 있단다. 어, 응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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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이에 넣는다.
불쌍한 애벌레. 어, 아, 이 맛은 쓰레기.
벌리고 있을 때, 악어가 입을 벌릴 때, 어, 안 돼. 로이라, 악어가 지금 아야해. 자, 열쇠를 가지고. 아, 아, 아이고, 그거, 그거, 아이고, 되게 안 닿네, 이거. 악어를 좀 끌어야 되지 않을까요?
우후!
끊어버리면 됩니다. <laughs> 악어의 이빨은 강력해요. 그리고 다음 스테이지.
카디마!
허, 어느새 뭐 다람쥐는 <laughs> 잊혀지고, 이거 무슨 뭐, 어, 괴물들이 사는 이 세계 같지 않아요? 어, 이쯤 되면 조금 약간 괴이스러운데. 그리고, 어, 누가 신는 양말이지? 누, 대체 누구의 양말이야? 이 덩굴들은 발이 없단 말이지? 아, 건너가려고 하지만 너무 무서운 것들이 있어서 못 가요. 어, 이게 챕터인 것 같아요, 진짜. 자, 요것도, 오케이. 그럼 이제 이걸로 뭔가 쓸 수 있는 게 있을 거야. 솔? 더러운 옷을 한번 주고, 이 솔을 여기다 끼면은 기계가 멈출라나? 성질이 더러운 덩키예요. 기계를 마구 때려요. 어? 멈췄다, 멈췄다. 뭐야? 뭐 했어? 어떻게 한 거야? 아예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 이제 그거 그만 때려. 멈췄어! 지금이야, 지금. 건너가자. 어? 여기서 솔을 넣는가? 자, 건너갑시다, 일단. 다행히도 해치지는 않네요. 이게, 이게 애기가 풀 수 있는 문제가 맞는 건가? 이거 마치 그 비디오 게임 소우인가? 거기서 본 것 같아. 돌아왔을 때 딱! 오케이, 딱! 아, 네. 자, 이거. 지금 그렇지. 와, 좋았어. 과연 덩키는? 아, 오케이. 좋아, 이제 내리면 됩니다.
메츠야!
헉, 이 안에 뭐가 들어있죠? 아니, 이건 괴물 빨래비누? 마치 그 세탁기에 넣기만 한다면 찬물에도 잘 풀어 해진다는 바로 그거구만.
이피!
그걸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군요. 자, 그리고 빨래를 한번 해주면, 빨래를 도와주면 뭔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해주겠지. 응? 아닌가? 응? 이 아래도 뭔가 넣는 구간 있어. 이 부족한 연료를 설마 이 나무, 요 끝에가 나무로 돼 있잖아. 넣어볼까, 여기? 어, 역시나 연료가 되는군요. 그렇습니다. 나무였죠. 작동해볼까나?
뭐야, 다 빨, 빨, 빨린 거야? 열어볼까요? 음, 아, 입으면 되는구나. 아, 깨끗한 빨래로 의심하게끔 해서 우리의 덩키가,
히히, 좋아요. 가자.
야, 정말 기발하네요.
나는 인간 빨래.
덩키가 뭘 보고 놀랐죠?
안녕. 미안해, 난 다람쥐야.
그렇다면 나의 땅콩은 어디 간 거야? 그리고 보스입니다. 다람쥐는 갇혀있고요. 땅콩 봉지는 있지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럴 줄 알았어요. 이렇게 되면 나의 앙숙이지만 미운정이 된 우리 다람쥐를 구해줘야겠네요. 아이, 저 사이로 숨었구만. 어우, 쥐가 성격이 있는데 빨간 보석을 어디다 껴야 되지 않을까? 치즈가 내려오는 공간에? 그래야지 쥐가 보석을 주지 않을까요? 그죠? 그래, 색깔별로 맞는 보석 같은 걸 주는 것 같아. 아, 여기다 끼는 건가 보다. 자, 눌러볼까요? 좋아요. 같은 색깔 보석을 끼면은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걸 줄 테니 그걸 다오.
어머, 이거는 치즈잖아.
자, 그리고 초록색을 낀 다음에 돌려주고, 노란색인가? 노란색이네요. 자, 조금만 실례하겠습니다. 열쇠? 그러면 다람쥐가 열라나?
고마워. 고마워, 덩키야. 그래, 용서할게.
우리의 덩키는 착해요. 자, 다람쥐도 구출했고 도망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끝났거든요. 근데 끝난 게 아니겠죠? 보스니까. 설마 이거? 헉, 오! 저거 가지고 와!
난 가지고 올 수 있어. 점프를 잘하지.
자, 한번 껴보자고요. 이제 보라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요? 노란색을 치우고 빨간색이랑 합쳐서 보라색을 움직이면, 오! 매운 걸 먹게 해가지고 장염 걸리게 만드는 거 아니야? 내 것만 먹어볼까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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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여러분들 그거 보이세요? 그래, 그거야. 엄청 큰 다이아몬드가 있었어요. 헉, 이거, 이걸로 땅콩 사면, 땅콩 사면 되는 거 아니야? 진주를 버린 이유가 있었구만.
아, 설마 아니지? 에, 꽂아버렸네요. 이 핑크색을 잡으면 탈출할 수 있지만 다이아몬드.